제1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 일본은 당연히 승전국으로서 파리 강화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각국이 전리품을 하나라도 더 챙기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던 자리죠. 일본도 분명 연합국이었고 자국의 병사들이 희생당했고 전쟁에 나름 큰 공헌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일본은 승자로서의 대우는커녕 푸대접을 받게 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전쟁의 주된 전장인 프랑스, 벨기에 전선에서 직접적인 전투를 치르지 않았고 독일의 태평양 식민지에서 작은 전투만 치렀다는 이유였습니다. 수백만 명의 전사자가 있었던 영국, 프랑스, 미국의 입장에선 일본의 기여가 충분하지 않아 보였던 것이죠. 나름 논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도 일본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약속과 다르지 않냐. 우리는 약속된 전쟁을 수행했다. 유럽에 있는 전장에 가지 않은 것은 우리 책임이 아니잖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도 승리에 큰 공헌을 했다.
이런 주장과 더불어 일본은 파리 강화회의에서 다음과 같은 주요 안건도 하나 제안했었는데요. 인종평등 조항, 국제연맹 헌정에 인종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조항을 포함시켜야 한다. 한마디로 서구 국가들이 아시아인을 무시하지 말고 동등하게 대우하라는 정치적인 요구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 조항은 결의안 투표에서 다수 찬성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만장일치 원칙이라는 이유로 부결되고 맙니다. 영국, 호주, 미국의 반대로 말이죠. 이에 더해 몇 년 후 미국과 영국은 워싱턴 해군 군축 조약에서 반강제적으로 일본의 해군을 축소시키려 합니다. 명목은 해군 경쟁을 완화하자는 취지였지만 미국과 영국이 합해서 10대의 군함을 가져갈 때 일본은 3대밖에 못 가져가는 불합리한 조약이었습니다. 서구의 견제이자 국익을 훼손시키려는 굴욕처럼 느껴졌습니다. 일본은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결국 서구 백인 우월주의의 벽에 부딪힌 것이죠.
아무리 힘을 갖추고 그들처럼 근대화해도 그들은 우리를 동등하게 보지 않는다. 그 큰 희생을 치러도 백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대접도 받지 못하는구나. 니들이 그렇게 잘났어? 두고 봐. 이제부터는 우리가 세계의 중심이 되겠어.
이 백인만의 세계 질서에서 철저히 배제된 경험은 민족주의적 분노와 제국주의적 폭주로 이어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1929년 경제 대공황을 기점으로 일본은 완전히 독자적인 노선을 걷기 시작합니다. 경제가 무너진 혼란을 틈타 극우 민족주의와 군부 세력이 급속히 성장하죠. 1931년 일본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만주에서 일본 소유의 열차를 스스로 폭파시킨 뒤 이를 중국군의 소행으로 조작해 만주를 침략, 점령한 것이죠. 그리고 그 유명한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푸이를 내세운 괴뢰국가 만주국을 설치합니다. 중국 전체로의 제국 확장을 노리기 시작한 것이죠. 국제사회는 이런 일본의 침략 행위를 제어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유럽은 파시스트, 공산주의자, 자유민주주의자들로 갈라져 연일 싸우고 있었고 본인들 역시 타국을 침략하고 제국주의적 면모를 이어나가고 있었으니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은 아무런 견제 없이 앞마당의 멀티를 손쉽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1937년 드디어 제2차 중일전쟁이 일어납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이 이 전쟁이 실질적인 2차 세계대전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죠. 우선 중국은 국제사회의 도움을 청하는 한편 미국, 소련, 독일, 영국, 이탈리아 등 열강들이 직간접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각자 중국과 일본에 군사 물자를 지원해주고 군사 고문단을 파견했죠. 하나의 지역에서 일어난 전쟁처럼 보였지만 실질적으로는 복수의 열강들이 개입하면서 전쟁은 국지전이 아니라 국제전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이때부터 미국과 일본의 사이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